요한계시록 십오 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 이제 그 일곱인, 그 다음에 일곱 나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대접의 이제 재앙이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아, 그러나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을 성경에서 마지막 재앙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많은 그 마지막이라는 의미가 우리 보통 생각하는 시간적, 순서적 차원에서 마지막이냐 하는 것은 이제 큰 하나의 논쟁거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이 그 비교해 보시면 그 내용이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곱 인 다음에 일곱 나팔이 오고 시간과 순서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이 나오는 것으로 보기에는 너무 그 내용이 중복되고 반복되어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제일 그 많이 주장하는 해석법이 이 연대기적, 시간적, 순서적 이해를 가지는 것이 제일 많이 주장됩니다만은 보면 볼수록 이런 일들은 중복되어서 제가 채택하고 있는 해석 방법은 개괄식이라 그랬죠. 개괄식이라는 것은 같은 내용을 다른 시각을 가지고 다시 반복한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인으로 어, 설명됐던 마지막 때의 모습, 이 마지막 때라는 건 예수님 초림하셔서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때까지의 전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종말이라는 것을 어, 무슨 시간적으로 이 신약 시대의 저 끝에 뭐 몇 년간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것을 인이라는 그 표현 자체가 그렇듯이 이 전 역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마무리될 것인가 라는 설명, 즉 이해를 돕기 위하여 설명하는 것은 인을 떼는 방식으로 그런 시각에서 설명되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자시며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배반하고 외면하고 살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차원에서는 나팔로 나타나는 겁니다. 나팔은 경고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대접은 말 그대로 이렇게 담은 것을 쏟아붓는 재앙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에서 앞에 인이나 나팔이 회개를 촉구하는 측면이 강조되고 그 여지를 남겨둔 시각을 갖고 있는데 반해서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외면하는 자들이 받을 그 심판을 그 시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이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우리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저를 포함한 실력 있는 학자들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이런 이해가 요한계시록을 제일 잘 푸는 것이냐, 그렇게는 우리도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중 제일 낫다, 상대적으로 제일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은 어느 부분은 분명히 순서적이고 어느 부분은 상징적입니다. 어느 것이 어느 만큼 중첩되어 있고 어느 것을 어느 만큼 순서로 봐야 되느냐 하는 것은 지금 우리들의 실력으로는 다 이것이 정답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우리가 풀어가면서 이런 문제는 말하자면 순서적으로 따지면 어디가 하나 걸리고 또 전부 개괄식으로 따지면 또 어디가 하나 매끄럽지 못한 이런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계시록이 개괄식으로 푸는 것이 가장 그 본문의 의도에 접근한 해석이라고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만일 순서적으로 마지막으로 본다면 우선 뭐와 충돌이 되냐 하면요, 바로 앞에 있었던 십사 장 십사 절 이하의 이 마지막 심판의 모습과 벌써 충돌이 됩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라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또한 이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네 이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이건 분명히 이 십사 절에서 이십 절에 이르는 이 십사 장의 이 부분은 분명히 마지막 심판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 모두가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마지막 재앙이 있으면 이건 말이 안 맞습니다. 앞에 이 십사 절에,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내용이 분명히 최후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겹치느냐? 이 앞에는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이 내용은 이 선포가, 이 선포된 때가, 그때가 현재로서 이 심판이 선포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십사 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십이 장부터 이어진, 기억나시죠? 아, 그 여자와 붉은 용 간의 싸움에서 이제 이 용이 자기의 대행자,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땅에서 나온 두 짐승으로 인하여 경배를 받고 그 죄악된 일의 두 대행자를 앞세워서 세상을 모두 죄악된 세력 아래 묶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싸움이 뭐냐 하면 저들에게 경배하고 어, 그 이마와 손에 표를 받는 자와 그렇지 않은 하나님 편의 선 자와의 에, 영적인 충돌을 묘사하고 있고, 그 차원에서 십사 장 마지막 부분이 짐승과 그에게 경배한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이렇게 다 진노를 당하리라 라는 미래에 일어날 그 운명을 지금 이 십이 장에서 십사 장 사이에 있는 짐승을 따르는 자들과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영적 그 충돌에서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들의 운명을 보여주기 위해 여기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과 십오 장에 등장하는 일곱 대접의 장면은 어느 것이 앞선 것이냐라고 얘기하면 십오 장 것이 시간적으로 앞선 것이고 십사 장 십사 절 이하의 것은 그것보다 더 뒤에 있는 것인데, 이 하나님의 백성과 짐승을 따르는 자들의 충돌과 저들의 결국을 보여주기 위하여 먼저 앞서 이 묘사가 아, 순서상 앞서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 그래서 지금 얘기한 이런 식의 이해가 우리가 지금 계시록을 이해하고 있는 여태껏 나온 계시록을 이해하는 해석법 중에 제일 본문의 이, 이 의도에 접근해 있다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재앙이라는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이 어떤, 어떤 위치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 장 십삼 절에 가시면 일곱 나팔 재앙 속에 이런 그 세 화에 관한 그 예언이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계시록 팔 장 십삼 절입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외에도 세 천사의 불나팔 소리를 인함이로다 하더라. 세 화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세 화는 그러니까 앞이 세 천사의 불나팔이 남았다 이거죠. 그리고 십이 절 보시면 넷째 천사가 이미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여섯, 일곱이 남았는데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이게 이제 첫 화입니다. 그것이 구 장 십이 절에 첫째 화는 지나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구 장 내용을 일 절부터 다시 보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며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에 나오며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래서 이제 이 부저갱으로부터 나온 이런 악한 어, 존재들로 인하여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하는 것이 다섯째 나팔의 재앙이요 첫째 화입니다. 둘째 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있으리로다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하고서 이게 이제 여섯째 나팔 재앙이면서 둘째 화입니다. 그죠? 근데 이 둘째 화는 첫째 화와 뭐가 다르냐면, 첫째 화는 무저갱으로부터 나온 연기와 거기에서 나온 무슨 황충, 전, 뭐, 어, 전갈의 권세, 이런 것들로 인하여 그 말하자면 죄로 인하여 작초되는 심판이 첫째 화입니다. 그럼 둘째 화는 뭐, 어, 첫째 화하고 뭐 다를 것이 없어 보이지만 끝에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않더라. 이게 하나의 힌트입니다. 그리고서 십 장, 십일 장에 걸쳐서 무슨 얘기였냐면 두 증인 얘기였다고요. 이제 요한이 작은 책을 받아먹고 증인 노릇을 해야 한다 하는 사명과 십일 장의 두 증인, 우린 교회라고 믿고 있죠. 어, 교회가 그 증인 역할을 하는 것이 여기 가운데 끼어듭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둘째 화, 여섯째 나팔 재앙 속에는 재앙과 함께 그 재앙 속에 뭐가 있냐면 교회의 증언이라는 것이 거의 함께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앙은 교회에게도 순교, 핍박과 순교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재앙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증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 화까지 지나고 셋째 화는 이미 순서, 그 우리가 보기에도 마지막 재앙이 될 수 있고, 그 마지막 재앙은 결국 이 둘째 재앙의 교회의 증언을 거부하고 회개치 않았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심판의 재앙을 이미 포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그러니까 십 장, 십일 장, 십일 장, 십오 절 가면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십사 절부터 보죠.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이 둘째 화는 지나갔으니, 그러니까 이 십사 절에 있고, 그러니까 십 장, 십일 장을 말하자면 둘째 화 속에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그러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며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물온대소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할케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이 십오 절의 일곱째 천사의 나팔은 분명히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죠? 아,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언급되고 있는 걸 봐서도 그렇고 이 십구 절에 있는 바와 같이 하늘이 열려 성전이 열리고 성전이 열린다는 것은 아, 그의 백성들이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또 언약궤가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들이 다 성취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그래놓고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이 있었죠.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 뭐였죠? 하늘에 전쟁이 있고 또, 어, 어, 그, 표 받게 하는 일이 등장을 하고, 어, 십사 장에 그 아까도 우리 본 바와 같은 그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에 그 여자와 아, 용과 용을 위해 사탄을 위해서 일하는 두 대행자가 등장하여 하나님과 하나님을 훼방하고 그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일이 묘사되며 저들이 그 우상 짐승에게 절하고 악한 세력의 백성들을 세상 사람들을 묶기 위하여 이마와 손목에 표를 받게 하고 하는 일들이 거기 묘사됩니다. 이런 것들은 다 뭐죠? 즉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이러한 심판과 아, 이러한 음, 어, 말하자면 현실 속에서의 그 일어나는 무슨 재난들, 비극들, 심판들이 왜 일어나는가 하는 배경 설명을 위하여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그냥 무슨 재난이 아니고 이기심 정도가 아니고 국가와 국가 간의 이해관계 정도가 아니라 사실상 영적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서 그 결과 이러는 것이라 하는 것을 배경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십이 장에서 십사 장입니다. 그래놓고 십오 장 이제 마지막 재앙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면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재앙은 말하자면 일곱째 나팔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아까 여섯째 나팔 속에 교회의 증언이 포함됐던 것 같이 일곱째 나팔 속에 이 마지막 재앙이 포함됩니다. 그러면 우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우리가 첫, 그 처음 계시록을 그냥 아무의 도움도 없이 그냥 우리 일반인들이 읽으면 일곱 인이 있고 일곱 인이 확대돼서 일곱 나팔이 일곱 인의 속에 있고 일곱 나팔 중에 일곱째 나팔 속에 일곱 대접이 들어간 것 같이 맨 처음에 읽힌다고요. 그렇지요. 근데 언제나 보면 일곱 인을 설명, 일곱 인에서도 설명하다 일곱째 인은 분명히 마지막 장면인데 마지막 장면은 정확한 자세한 묘사 없이 넘어가서 일곱 나팔로 넘어가 버리죠. 일곱 나팔도 마지막 나팔은 넘어가 버리고 일곱 대접으로 가죠. 일곱 대접이 끝나야 비로소 예수님의 재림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왜 일어났냐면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순서를 따라서 일곱 인의 과정이 있고 그 뒤를 이어서 일곱 나팔이 있고 뒤를 이어서 일곱 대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종말의 전, 전 시간에 걸친 하나님의 계획과 그 심판의 일하심을 세 개의 모습으로 본 것입니다. 요한이. 그러니까 아까 서두에도 얘기한 것이 인이라는 시각에서 한번 봤고 나팔이라는 시각에서 한번 보고 대접이라는 시각에서 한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셋은 다 그 시각에 따라서 서로 다른 면이 다른 쪽에 들어있지 않은 쪽에 대한 설명이 있을지언정 사실 본질적으로는 같은 얘기를 방향을 달리하고 시각을 달리하고 관심을 달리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첫째 화, 둘째 화, 셋째 화도 첫째 화가 지나가고 둘째 화가 등장하고 둘째 화가 지나가고 셋째 화가 등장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일하심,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죄악된 세상은 결국 그 운명이 뻔하지는 심판과 멸망으로 끝날 것이고 그를 믿고 그를 따르는 백성들은 보상과 천국이라는 복된 나라로 영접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첫째 화, 둘째 화, 셋째 화로 보자면 멸망시킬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이 끝나며 심판자가 누구냐를 밝히시는 것이 인의 그 재앙이었고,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라가 나팔 재앙이었고, 그러지 않으면 다 죽을 수밖에 없고 다른 방법이 없다가 이제 대접 재앙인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대접 재앙을 마지막 재앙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다. 다른 선택에, 다른 방도가 없다라는 차원에서 마지막 재앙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요. 이 셋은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은 이 종말이라는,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대로 예수님 초림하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시는 전 기간에, 전 기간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 세상 나라의 그 죄악된 세력을 꺾으시며 심판하심과 함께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경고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자 구원의 기, 그 구원과 회개를 위한 기회로서 베푸시는 일련의 손길이라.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을 보면 이제 그것이 더 이상 회개치 않은 자들, 아까 우리 여섯째 나팔, 둘째 화가 그것이었죠. 둘째 화가 교회의 증언을 포함하고 있고 그 재앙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치 않은 자들로 그 둘째 화를 끝냈었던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 다시 한번 볼까요? 아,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그들에게 남은 것은 뭐밖에 없다고요? 이제 마지막 심판밖에 없다. 이게 이제 일곱, 일곱 대접은 바로 이런 자들을 위하여 준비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말세, 하나님의 이 세 가지 말하자면 간섭을, 그 개입을 역사 속에서 개인의 실존 속에서 사실은 다 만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보는 계시록의 그 뜻과 우리에게 의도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심판마저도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을 위하여 하시는 것은 물론 그의 백성들과 그의 자녀들을 불러들이는 것이 그 심판의 궁극적이고 적극적인 목표입니다. 아, 그래서 심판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반대하는 자들을 물론 심판하시며 벌 주시는 것이 부수적으로 쫓아오지만 그것마저도 그냥 이렇게 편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회개케 하며 구원의 기회를 주는 것으로서 이 심판은 이 종말의 세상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각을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제일 중요하게 가져야 하는 것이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선포하기 전에 섣부른 성질을 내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절망에 빠지고 무슨 방법이 없고 다른 방도가 없을 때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마지막을 그 은혜와 구원과 그리고 그 뜻하신 영광된 나라의 완성을 이루시되 이 은혜와 자비와 사랑으로 일하시며 이루신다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종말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신앙적인 분위기와 그 성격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신 의도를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특징으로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나 너무 쉽게 우리와 뜻을 달리하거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도끼 눈을 뜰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우리에게 맡겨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도 저 예수님이 그랬고 스데반이 그런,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기회들을 불평하고 속상해하지 말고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증언의 마땅한 기회인 줄로 아는 신앙적인 충성과 십자가를 진 믿음의 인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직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상고할수록 하나님께서 이제도 죄악된 세상과 죄인들을 벌하시기보다 구원의 기회를 열어주고 계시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마땅히 주께서 이루시며 원하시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그 구원과 그 나라를 위하여 신자된 자리를 지켜야 할 것이며 허락되는 시간과 기회들을 주를 위하여 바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고 인생을 돌아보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주를 기쁘게 하는 신자된 헌신과 충성과 믿음의 성실함으로 주 앞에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